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chaos와 Weird 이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. 우선 이 chaos는 뭐 혼돈, 혼란 뭐 이런 의미죠. 미드저니에서는 창의성 뭐 이런 식으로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도 프롬프트 작성할 때 매개 변수를 짝대기 두 개의 chaos라든지 아니면 그냥 앞 글자 따서 C라고 하고 뒤에 수치를 입력하면 되는데요. 이 앞부분에 value 값이 기본 값은 영이고요. 영에서 백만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아래에 예시를 한번 살펴볼게요. 현재 이런 프롬프트를 작성했을 때 기본값이 영이라고 했었잖아요. 그랬을 때는 크게 문제없이 잘 나왔는데 아래로 내려가면서 십 그리고 이십오, 오십으로 커지는 게 보이죠. 그리고 아래는 팔십 이렇게 되는데 점점점 더 알 수 없는 뭔가 우리가 예측 가능한 이미지를 벗어난 게 나오죠. 말 그대로 chaos의 영일 때는 예측 가능한 이미지들을 생성하는데요. 이 수치가 높을수록 다양한 이미지들이 나옵니다. 여러분이 어떤 인사이트를 얻고 싶을 때 뭔가 의도한 바가 아니라 그냥 새로운 이미지를 뭔가 얻고 싶을 때는 이 chaos의 값을 늘려서 사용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저 프롬프트를 사용하기 전에 웹사이트에서는 설정 값에서 버라이어티에 있는 이 속성 있죠. 이게 현재는 디폴트가 영이고 얘를 최대 백까지 쓸 수가 있습니다. 이게 chaos에 대한 값을 조절하는데요. 이 설명란 끝에 내려보면 웹사이트 세팅이라고 나와 있죠. 여기에 버라이어티 이 부분이 chaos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. 여기에다가 오십 정도로 주고요. 그냥 치즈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그리고 수치를 팔십 혹은 백, 한 팔십 정도까지만 키워볼게요. 팔십으로 키워놓고 또 똑같이 치즈케이크를 만들어 볼게요. 나오긴 했는데 약간 상상을 벗어난 그래픽으로 점점 나오는 게 보이죠. 우리가 떠올리는 치즈케이크는 한 요 정도 선인데 점점 위로 갈수록 뭔가 좀 과한 느낌? 좀 창의력이 좀 많이 <laughs> 들어간 느낌이죠. 그리고 위로 갈수록 조금 뇌절하는 느낌의 이런 그래픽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런 거 이렇게 만들고 싶을 때 chaos 값을 늘릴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은 weird입니다. 이 아랫부분에 weird라고 있죠. weird는 조금 더 창의적으로 기이함도 약간 표현되는 우리가 기대하지 못하는 유니크한 것들을 출력해낼 때 사용하는 수치라고 보시면 되고요. 여기에 파라미터도 이렇게 weird의 앞글자인 W만 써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아래 예시들이 있는데요. weird가 영일 때와 이백오십일 때, 오백일 때, 천일 때 이렇게 같은 프롬프트를 써도 차이가 나오는데요. 가장 영인 부분을 보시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떠올릴 수 있는 범주 안에서 그래픽이 나오지만 뒤로 갈수록 점점 뭐 특이한 느낌을 내고 있습니다. 실제 천은 거의 뭐 창작의 수준이죠. 흔하지 않은 그래픽을 뽑아낼 때 이렇게 weird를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래 내려보면 웹에서는 이런 weirdness를 값을 조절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. 여기에 특정 프롬프트만 한번 샘플로 만들어 볼게요. Clockwork Chicken이라고 돼 있는 이 부분을 한번 여기다가 작성을 해 볼게요. 이때 버라이어티는 제로로 두고요. weirdness도 제로인 상태에서 먼저 만들어 보고요. 그 다음에 한 구백 정도로 두고 한 번 더 만들어 보고 이천백 정도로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. 그리고 weird의 범위는 영에서 삼천 이 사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미드저니 모델 버전은 오 이상 여기 이렇게만 사용이 가능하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만들어진 걸 한번 보겠습니다. 애초에 clockwork라는 게 시계 태엽이고 치킨이다 보니까 이렇게 닭으로 만들어진 치킨 태엽을 이렇게 잘 구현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. 위로 갈수록 살짝 징그러운 감도 없지 않아 있는 이런 이미지들을 뽑아내고 있습니다. 이런 것들 조금 더 창의적이지 않나요? 좀 더 약간 기계스러운 듯한 이런 그래픽을 뽑아내고 있습니다. 이 두 가지를 배워봤는데요. 만약에 여러분이 출력하고자 하는 이미지가 좀 특이해야 된다, 다양성을 유지해야 되고 뭔가 창의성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이 두 가지 값을 조금 늘려보면서 이미지를 뽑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줌 기능을 한번 다뤄볼게요.